이럴 땐 이런 책, 임프로입니다.
이럴 땐 이런 책, 김프로.
오늘 저희들이 볼 책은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입니다. 아마 이 책은 워낙 유명한 책이기 때문에 제목 정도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이 미치 앨범이라는 분이 처음부터 이렇게 글을 쓰신 분은 아니죠. 스포츠 저널리스트로 활약을 하시다가 미치 앨봄이 이제 끊임없이 성공을 향해서 이제 달려가는 사람이었는데 모리 교수님을 만나면서 자신의 어떤 삶의 변화가 생깁니다. 네, 그 삶의 변화를 열네 번의 모리 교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정리가 되고 이것을 이제 책으로 엮은 것이 이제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고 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부제가 살아있는 이들을 위한 열네 번의 인생 수업입니다. 총 열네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깊은 메시지와 메아리 그리고 감정적인 울림을 주는 책으로 여러분들 곁에 두고 항상 보시기에 아주 추천드릴 만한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은 매주 화요일마다 음. 모리 교수님의 제자였던 미치가 모리 교수님을 찾아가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어, 모리 교수님은 되게 저명한 사회학 교수였어요. 음. 그런데 어느 날 육 개월의 시한부를 선고를 받죠. 루게릭병에 의해서요. 그리고 미치는 현대 일반적인 우리와 같습니다. 성공을 향해서 매일매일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 우리의 모습과 매우 유사한 사람으로 볼 수 있어요. 이 모리 교수님과 미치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책이 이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는 책입니다. 아주 바쁘게 살고 있던 미치가 어느 날 티비에서 모리 교수님의 이름을 듣게 됩니다.
아마 그 티비를 시청하지 않았다면 모리 교수님을 만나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당시에 이제 미치 앨봄 같은 경우에 굉장히 바쁜 어떤 유명한 저널리스트, 그쵸?
칼럼니스트였죠.
저널리스트, 칼럼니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미 전역을 스포츠 취재를 하기 때문에 뭐 티비에서 우연히 모리 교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뭐 이러한 역사적인 어떠한 만남 그리고 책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 우연히 이제 밤에 자다가 채널을 돌리는 과정에서 모리 교수님의 목소리를 듣게 되고 거기를 이제 조사를 해서 모리 교수님을 만나러 가죠.
네. 음. 네, 그렇죠. 우연히. 네. 네, 그 만나러 가기, 가기 전에 전화를 한번 했어요.
음,
모리 교수님께 어, 저 칠십 년대 모리 교수님의 제자였는데 라면서 전화를 했죠.
음, 음, 음.
뚜뼛뚜뼛. 혹시 그렇죠.
모를까봐 그랬을 거예요. 그쵸? 어, 저희 같아도 뭐 선생님한테 이십 년 지났는데 십오 년 지났는데 전화를 하면 좀 걱정이 되죠.
모를까봐. 그렇죠. 음. 그렇죠.
내가 전화를 했는데 혹시나 날 모르면 어떡하지?
날 알까? 어, 그렇죠.
그쵸? 어.
그런데 모리 교수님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쵸? 바로 코치라는 말을 통해서 내가 널 기억하고 있다는 걸 표현하죠.
네. 네.
음.
그렇죠. 되게 대학 시절 때 끈끈한 스승과 제자 사이였던 것 같아요.
음.
서로를 코치와 선수로 불렀던 거죠.
그러니까요. 아주 음, 좀 이상적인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스승과 제자인데 사실 최근에는 어떤 뭐 선생님이나 교수님들이 어떤 지식을 전달하는 사람의 범위를 벗어나지 못하는데, 모리 교수님하고 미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관계를 벗어난 것 같아요.
음. 음.
예, 서로 간에 어떤 허물 없이 자신의 의사도 표현하고 내 감정도 이야기를 하고, 특히 이제 이렇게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모리 교수님이 훨씬 더 쉽게 다가갈 수 있게끔 어떤 그 대화를 이끌어 주신 것들이 큰 역할을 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그렇죠. 이런 말이 있죠. 책 속에. 자네가 언젠간 나를 친구로 생각해 주길 바라네.
맞아요. 저는 그 대목에서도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어.
이게 만약에 미치가 모리 교수님한테 친구 해달라고 말하기는 상당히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나이가 어리니까 좀 더.
네. 훨씬 더 어른인 모리 교수님이 미치에게 우리는 친구가 되길 바란다 라고 말했던 것은 둘 사이에 있어서 저는 어떤 관계가 급격하게 가까워질 수 있었던 어떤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이 책 내용은 총 열네 번의 만남에 대한 정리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사실 이 책에 대한 어떤 가장 큰 줄기는 수업의 커리큘럼이라고 하는 제목 속에 그 밑에 있는 내용에 다 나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내 노은사와의 마지막 수업은 일주일에 한 차례씩 교수님 댁에서 이루어졌다. 그는 서재 창가에 서서 땅에 떨어진 분홍빛 히비스커스 꽃잎을 내다보곤 했다. 수업은 화요일마다 아침 식사 후에 시작되었다. 주제는 인생의 의미였다. 교수님은 자신의 인생에서 얻은 경험들을 가지고 강의해 나갔다. 성적평가는 없었지만 매주 구두시험이 있었다. 나는 질문에 대답해야 했고 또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했다. 그리고 이따금 교수님의 머리를 베개 위에 편안히 괴어드린다든지 흘러내린 안경을 코 위로 다시 밀어드려야 했다. 수업이 끝난 후 교수님께서 안녕히 계시라는 인사와 함께 작별의 키스를 해드리면 점수를 더 주셨다. 교과서 따위는 필요 없었지만 사랑, 일, 공동체, 사회, 가족, 나이 든다는 것, 용서, 후회, 감정, 결혼, 죽음 등 여러 가지 주제들이 논의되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수업은 아주 짧았다. 겨우 몇 마디 말로 끝나버렸다. 졸업식 대신에 장례식이 치러졌다. 졸업시험은 없었지만 배운 내용에 대해 긴 논문을 제출해야 했다. 그 논문이 바로 이 책이다. 모리 교수님이 생애 마지막으로 했던 수업에 참여한 학생은 단 한 명뿐이었다. 내가 바로 그 학생이었다. 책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방금 전에 그 커리큘럼이라고 하는 제목에서 살펴봤지만 보다 더 구체적으로 이 책에 나온 내용들은 첫 번째 만남부터 열네 번째 만남까지 그 안에 아주 주옥 같은 말씀들이 계속 나옵니다. 제가 몇 가지를 좀 발췌해서 들려드릴게요.
네.
아마 이 책 내용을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런 문장들을 듣고 보시면 훨씬 더 이 책의 가치에 대해서 공감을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죽게 되리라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정작 자신이 죽을 거라고는 아무도 믿질 않는단 말이야. 만약 그 사실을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될 텐데. 불교도들이 하는 것처럼 하게 매일 어깨 위에 작은 새를 올려놓는 거야. 그러곤 새에게 오늘이 그날인가? 나는 준비가 되었나? 나는 해야 할 일들을 제대로 하고 있나? 내가 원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고 있나? 라고 묻는 거지. 모리 교수님은 살 날이 얼마 안 남으셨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소중하시죠. 네, 소중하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얼만큼 하루에 최선을 다했는가, 그리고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하루를 살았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우리가 어떤 소중한 것을 갖고 있으면 항상 그것을 살펴보고 생각을 하고 또 한번 되짚어 보잖아요. 근데 우리는 늘 죽음에 대해서는 먼 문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까이에서 우리가 항상 우리 불만, 우리가 뭐 갖고 있지 못한 것, 나에게 좀 부족한 것, 이런 것들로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만약에 오늘 우리의 삶의 마지막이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뭘까?
음. 네. 네.
이런 부분들은 바로 이제 죽음과 곧 직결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결국 죽음에 대한 문제를 얘기하지만 결국 삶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음.
우리 문화는 일종의 세뇌를 하고 있지. 사람들은 세뇌시키려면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하게 한다네. 이 나라에서도 그런 식으로 사람들을 세뇌시키고 있어. 물질을 많이 소유할수록 좋다. 돈은 더 많을수록 좋다. 더 많은 것이 좋다. 더 많은 것이 좋다. 우리는 계속해서 그 말을 반복하지. 또 그 말들이 우리 스스로 그 행동을 반복하도록 만들고 있어. 그러다 결국에는 아무도 다르게 생각할 수 없게 돼버리지. 보통 사람은 이 모든 것에 눈이 멀게 되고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무도 생각하지 못하게 된다네.
음.
지금 현대 사회는 자본주의, 즉 자본이 제일인 사회인데 돈이라고 하는 것, 즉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가치의 척도가 된다라고 하는 어떤 사회적 문제가 있죠.
네. 음.
그러니까 사람의 목숨값도 돈을 환산하지 않으면 가늠이 안 되고, 저 사람에 대한 어떤 제가 피해나 감정적인 어떤 어, 상처를 줬을 때도 돈으로 치환하지 않으면 그것을 얼만큼 계량할 수 있는지에 대한 기준이 안 섭니다.
네. 음.
즉 우리가 이제 모든 것들, 그러니까 이런 사고가 생긴 이유는 물질이 제일이기 때문이에요.
네.
제가 남들보다 많이 소유하면 행복할 것 같고, 남들보다 많이 가지고 있으면 남들보다 위에 서 있는 것 같고, 이런 사회에서 과연 이게 맞는 사고방식이냐, 어, 정의로운 사고방식이냐, 이게 정말 인간다운 삶의 태도냐라는 것을 이제 모리 교수님이 미치한테 설명을 해준 거죠.
음. 네. 음. 네. 네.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의 감정을 기억할 수 있는 한 우리는 우리를 기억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잊히지 않고 죽을 수 있네. 자네가 가꾼 모든 사랑과 모든 기억이 거기에 고스란히 남아있겠지. 자네는 계속 살아있을 수 있어. 자네가 여기에 있는 동안에 만지고 보듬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말이야. 죽음은 생명이 끝나는 것이지 관계가 끝나는 것이 아니네. 이게 누군가와 이별을 하거나 작별할 때도 이 문장을 응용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정든 학교에서 떠난다든가, 아니면 정든 직장에서 떠난다든가, 아니면 오랫동안 친구와 혹은 가족들과 헤어져야 될 때, 지금 우리가 당장 여기에서 서로 얼굴을 못 보고 따로 떨어져 있긴 하지만 우리의 관계가 끝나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네. 음. 끊어지는 건 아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이 문장은 굉장히 폭넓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우리 주변에서 항상 만남과 이별은 계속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거니까요.
음.
그죠? 네, 이 문장 자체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책은 여러분들 곁에서 늘 어떤 깨달음과 가르침을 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읽고 책꽂이에 꽂아두지 마시고요. 틈틈이 꺼내서 언제든지 인생이 좀 힘들고 내가 지금 제대로 갈 길을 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할 때 꼭 곁에 두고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어, 책 제목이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기 때문에 화요일에 읽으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